좋습니다.
네. 양쪽 코너에서 모두 다 어, 자, 기둥을 세워주고 있는데, 아, 글쎄요.
어휴, 뭐 초반부터.
잽이 오늘 많이 들어갔죠. 던의 잽.
네. 그러니까 잠비로바도 사실 내구성이 좋아서 그렇지 이게 위험한 장면들이 좀 있었네요.
예, 그렇습니다. 맞습니다. 이게 그리고 하다가 이끌어서 올라갔죠, 위로.
그렇죠. 어우, 이것도 좋았고.
또 크로스 카운터 오늘 여러 차례 나왔어요, 던이.
네.
잠비로바가 맞추는 장면도 오히려 시간이 갈수록 좀 더 있었고요.
그렇죠.
그리고 던이 takedown을 했을 때는 top position을 계속 유지하면서 조금 그래도 때렸다는 점.
네. 아, 이것도 위험했는데.
네. 아, 근데 또 받아쳤고요, 잠비로바도.
야, 맞으면서 들어오는 장면도 있었습니다. 근데 타격 숫자 스탠딩 상황에서 원거리는 뭐 다양한 장면들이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클린치 안에서도 맥켄지 던. 그라운드 유효타는 그래도 잠비로바가 좀 더 있었던 건데.
네. 글쎄요, 어떻게 저지들이 봤을지.
네.
확실히 적극적인 면은 던이 좀 보여준 것으로 보이거든요.
이게 앞선 뭐 저희가 표본이 있어서
네.
Ladies and gentlemen, after five rounds, we go to the judges' scorecards for a decision. The judges score the contest forty-eight forty-seven, forty-eight forty-seven, and forty-nine forty-six for the winner by unanimous decision.
일 점 차 두 명에 삼 점 차 한 명.
만장일치
And
새로운 챔피언
new undisputed U F C strawweight champion of the world, Mackenzie!
맥켄지
네.
던의 이 벨트의 주인공입니다.
와, 드디어 챔피언에 오르는 맥켄지 던. 자, 울음을 터뜨립니다.